근데 어떻게 명창이여? 소리가 갈라지고 똑똑 끊겼을 것인디 엄니도 직접 들어봤어?
들어봤제. 정정렬 선생님은 타고난 떡목을 다듬고 또 다듬어서 거칠어도 힘이 있는 소리로 바꿔놔 불었지. 그러니 듣는 사람 귀에는 빈 곳이 하나도 없이 다 채워져서 들릴 수밖에. 그래서 사람들은 선생님이 없는 소리, 무를 부른다고 했었다.
없는 소리?
tvnDrama 정년이에서 언급된 정정렬 명창이 실존 인물이라고 해서 화제인데요. 천팔백칠십육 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난 그는 조선 말기의 판소리 다섯 명창 중 한 사람으로 손꼽히며 특히 서편제의 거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정정렬은 칠 세의 후기 여덟 명창 중 한 명인 정창업의 문하에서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십사 세에 스승 정창업이 세상을 떠나자 당시 국창으로 추앙받던 이날치에게 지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날치마저 이 년 후에 타계하자 그는 홀로 소리를 연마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동생에 따르면 정정렬은 소리 공부 외에는 모든 것을 잊을 정도로 판소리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음악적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타고난 음성이 거칠고 성량이 부족하여 여러 번 절망에 빠졌고 심지어 자살을 시도하려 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과 고통에 대해 조선 창극사에서 잘 연마된 금이나 옥에 비유할 수는 없으나 보잘것없는 돌을 잘 갈고 쪼아서 한투명하고 진귀한 놀이객감을 이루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십칠 세부터 사십 세에 이르기까지 그는 전북 익산의 신곡사, 충남 홍산의 무량사, 공주의 갑사 등에서 수년간 홀로 수련을 거듭했습니다. 이 시기에 그의 소리는 점차 성숙해졌지만 여전히 성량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밤새도록 연습하다가 목청이 쉬어 다음날 소리를 낼 수 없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는 수련의 길에 항상 동생이자 명고수였던 정원섭을 대동했습니다. 소리를 마음껏 뻗을 수 없었던 그는 장단에서 변화를 찾기 시작했고 마침내 붙임소리라는 기법을 터득했습니다. 이는 소리를 짧게 절단하여 다시 이어붙여 연결하는 수법으로 성량이 부족한 가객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방법이었습니다. 이 기법은 이후 대유행하게 되었고 특히 여류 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정정렬의 표현 동작이 섬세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많은 여류 제자들이 그의 문하에 모여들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춘향가는 정정렬 낳고 춘향가 낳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신년맞이 부분에서 탁월한 기량을 선보였으며 그의 편극인 춘향전은 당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비록 근대 다섯 명창 중 가장 긴 수련 기간을 거쳤지만 그는 가장 짧은 육십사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은 한국 전통 음악사에 깊은 흔적을 남겼으며 오늘날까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썰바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